안녕하십니까. 다보스 병원 비뇨의학과장 나경일입니다. 오늘은 요로결석에 대해 설명드리려고 합니다. 요로결석은 물을 잘 안 먹거나 음주를 많이 할 때 생깁니다. 옆구리에 극심한 통증이나 고환 통증, 음낭 통증, 구역질이나 구토 등을 유발할 수 있으며 소변에 피가 섞여 나오는 혈뇨 증상을 유발할 수 있습니다. 신장에 생기면 신장결석, 요관에 생기면 요관결석, 방광에 생기면 방광결석이라고 하며, 그림과 같이 요관에 좁은 곳에 결석이 걸리면 신장이 부으면서 칼로 찌르는 듯한 극심한 통증이 생기는 것입니다. 이런 요관결석은 수술하지 않고 음파를 이용한 충격파 치료를 할 수 있습니다. 요관결석의 치료법에는 약물요법과 체외충격파 쇄석술이 있으며, 그중 체외충격파 쇄석술은 수술 없이 몸 밖에서 충격파를 발생하여 요관에 있는 결석을 잘게 분쇄하여 자연 배출되도록 유도하는 치료법입니다. 쇄석술 후 분쇄된 요석은 대개 이 주 내에 자연적으로 배출되며, 결석이 크거나 단단한 경우 일 회로 파쇄되지 않는다면 삼 차례 이상 시술하기도 합니다.